아니, 머리카락이 얼었어? 나 이렇게 강해지다니. 와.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지금 캐나다 알버타주에 있는 밴프에 여행을 왔고요. 사실 이렇게 평온하게 앉아있지만 밖에는 눈보라가 장난 아니게 치고 있어요. 요 며칠 동안 영하 30도였어요. 근데 제가 영하 30도에서도 살아남는 패션을 알게 되었거든요. 사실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기 때문에 이 겨울 여행이 좀 무서웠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겨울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추웠던 이유를 알게 됐어요. 춥게 입었기 때문에 추웠던 거더라고요. 진짜 지금 한국도 춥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에서 제가 영하 30도에서 견디는 일상적인 방한용품 어떻게 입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레이어링 시스템인데요. 제가 등산 유튜버를 되게 많이 참고를 했어요. 그 등산하는 사람들은 옷을 우리랑은 조금 다른 개념으로 입더라고요. 얇은 옷을 여러 개 겹쳐 입는데 이게 그냥 아무 옷이나 겹쳐 입는다고 레이어링 시스템이 아니라 그 세 단계가 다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는 베이스 레이어입니다. 제가 지금 입은 옷이 베이스 레이어인데요. 이거는 몸 안에 가장 따뜻하게 기초 체온을 보존해주면서 몸에서 나오는 땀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기능성 소재로 된 걸 사면 좋은데 저는 히트텍으로도 충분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베이스 레이어를 techwear로 구매하면 좋지만 가격대가 확실히 올라가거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이미 자전거를 탈 때 제가 입었던 라파의 베이스 레이어예요. 되게 비싸요. 이게 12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상복으로 이런 거를 여러 개를 사둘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히트텍으로도 충분하다고 보고 실제로 입어본 바 트레킹을 하지 않는 이상은 히트텍으로도 충분히 이 영하의 기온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너무 격하게 돌아다니지 않으면 몸에 땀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히트텍도 세 가지 단계가 있잖아요. 그거는 자기가 얼마나 추위를 느끼느냐에 따라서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mid layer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가 플리스잖아요. 이것도 mid layer고 이런 퍼 제품 같은 거 이것도 mid layer고 이것도 mid layer입니다. 하나씩 가볍게 설명을 하자면 단열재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뭔가 스티로폼 같은 거죠. 공기층이 열을 빼앗기지 않게 하거든요. 보온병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플리스 소재나 경량 패딩 많이 입는데요. 경량 패딩도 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많이 춥다 싶을 때는 조금은 두께감이 있는 경량 패딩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mid layer를 고를 때 고려했던 거는 사이즈가 나에게 잘 맞아야 된다. 그러니까 mid layer는 계속 겹쳐 입을 것이기 때문에 너무 그 오버사이즈를 하면은 나중에 아우터를 입을 때 조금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 몸에 맞는 사이즈를 사니까 딱 좋았고, 그리고 추우면은 이런 경량 패딩을 하나 더 입어도 되고 mid layer를 하나 더 입어도 됩니다. 이게 지금 파타고니아 mid layer거든요. 너무 추운 날에는 이거를 입고 그 위에 플리스를 하나 더 입어요. 그리고 제가 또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컬럼비아 플리스가 굉장히 도톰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팔 접히는 부분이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컬럼비아 플리스가 두 개가 있고 파타고니아 이 mid layer는 파타고니아 매장에 있는 그 직원분의 말에 의하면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린 mid layer래요. 안쪽을 보면은 좀 이렇게 플리스처럼 되어 있고 겉에는 매끄러운데, 근데 저는 디자인은 컬럼비아 게 지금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경량 패딩도 컬럼비아 건데요. 다 내돈내산입니다. 컬럼비아라는 <laughs> 브랜드가 궁금해서 이것저것 사봤는데 정말 가격이 합리적이고 기능에 충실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로고가 크게 눈에 튀지 않아서 저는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내린다. 이런 mid layer에서 제가 중요시 여기는 점 마지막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모자가 없어야 한다. 그리고 지퍼가 완전히 열려야 한다. 여러분이 밖에 나가는 것만 생각하지 않고 실내에 들어오는 것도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정말 덥거든요. 그리고 갑갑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단추를 풀어 헤치는 것만으로도 열 배출이 잘 되고 그리고 좀 벗기가 쉬워야 되는데 모자가 있으면 겹쳐져서 목 부분이 너무 뚱뚱해지고 좀 불편하고 또 이게 이제 아노락이라고 하죠. 반만 열리면 이걸 이렇게 다 벗어야 되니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mid layer는 전부 다 개방이 잘 되는 제품으로만 구매를 했고 일상복으로도 충분히 이제 마음에 들 만한 디자인을 잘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사무실에서 솔직히 이런 정도 입고 일해도 뭔가 그냥 깔끔하잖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인데요. 바지는 제가 지금 바지도 하의에 히트텍을 입었거든요. 이런 히트텍을 입고 패딩 바지 하나 입으면 든든하더라고요. 패딩 바지도 컬럼비아 겁니다. <laughs> 컬럼비아 광고가 아닙니다. 그냥 컬럼비아가 너무 좋아요. 이건 제가 한 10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은 게 이게 검은색이고 오염도 잘 안 되는 그런 재질이어서 제가 2주 내내 이걸 입었는데도 이렇게 멀쩡합니다. 그리고 검은색이라서 확실히 무난하고 이게 조금 품이 넉넉하고 편한 핏이어서 이 안에 옷을 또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영하 10도에서는 히트텍이랑 패딩 바지 하나 입고 기온이 그거보다 더 떨어지면 히트텍 위에다가 플리스가 들어간 기모 바지 입고 그 위에 얘를 입으면 하체는 정말 춥지 않습니다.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mid layer만 입고 바깥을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그 밖에 무엇을 입을까인데 여러 가지 옵션이 있어요. 큰 패딩을 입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롱 패딩을 입을 수도 있는데 조금 가볍고 활동성을 원한다 하면은 이 하드 쉘, 이런 쉘 제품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한국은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럴 때 바람만 잘 막아줘도 좋아요. 단열재가 있었으니까 이제 바람막이도 필요하겠죠. 근데 이렇게 고어텍스로 잘 만든 하드 쉘 되게 고가예요. 보통 2, 30만 원을 기본으로 훌쩍 넘는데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 일단 젖지 않습니다. 패딩은 젖어요. 그래서 무거워지고 나중에 더 추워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는 젖지 않으니까 눈이 오거나 비가 내리거나 할 때 오히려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비 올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저처럼 겨울 추운 나라에 여행을 하신다면 그렇게 준비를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런 나라가 이런 방한용품이 훨씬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아크테릭스 요즘 많이들 입는 브랜드잖아요. 확실히 캐나다 브랜드라서 그런지 더 저렴하더라고요. techwear계의 애플이라는 <laughs> 그런 얘기가 있는데 쓰면 쓸수록 디테일이랑 감동과 감성이 느껴지는? 그래서 이 옷에 어떤 디테일이 있는지 좀 짧게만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이 옷이 80만 원이에요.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제가 한국 공식 가격을 검색해보니까 이 모델은 없는데 이거랑 똑같은 디자인의 아노락으로 된 아우터가 있거든요. 그게 120이더라고요. 40만 원 차이. 그래서 저는 직구로 하드쉘 하나 구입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손 부분에 찍찍이가 있거든요. 이런 게 은근히 되게 좋은 게 장갑을 끼고 벗고 할 때 장갑과 거기 이음새 부분이 잘 이어지지 않으면 이 사이로 바람이 들어가거든요. 그런 걸 막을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자꾸 입이 가려지잖아요. 근데 이게 엄청 중요해요. 20, 30도 내에서 우리가 보호해야 될 것은 몸통과 바지 이런 것도 있지만 얼굴이에요. 얼굴이 진짜 무방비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액세서리류도 다 설명을 해드릴 텐데 그것만 잘 챙겨도 체온이 몇 배는 올라가요. 근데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바람을 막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 더울 때 좀 열 수 있게 겨드랑이 부분 지퍼도 있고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옷이에요. 사실 제가 일상복으로 이걸 권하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고 저는 온 김에 기념품으로 이제 사본 건데 하나쯤 있으면 삶에서 너무 잘 쓸 것 같은 스키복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설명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여러분이 많이 춥다고 느끼는 그 온도 있잖아요. 그 기온부터는 이런 소품류를 잘 챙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중 하나가 비니예요. 머리에 나가는 열만 잡아도 굉장히 많은 체온을 보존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울로 된 비니를 구매를 했고요. 비니의 좋은 점은 귀를 가려주면서 머리카락도 숨길 수 있다는 거예요. 머리카락을 내놓으면 머리카락이 다 얼거든요. 속눈썹은 제가 가릴 수 없어서 속눈썹을 내놓고 다니는데 속눈썹이 맨날 얼어요. <laughs> 근데 머리카락을 잘 좀 보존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좀 훨씬 기능이 좋고, 그리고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이템이거든요. 유니클로에서 산 넥 워머인데 2만 원 아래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왜 좋냐면 목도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좀 부피가 크잖아요. 왜냐면 밑에 내려오는 부분이 있어서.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좀 일단 컴팩트하다는 점이 좋고, 그래서 가볍고 무엇보다 얼굴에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여기 볼 얼어서 막 터질 것 같거든요. 이게 피부에 또 얼마나 <laughs> 안 좋은 일이에요. 근데 피부를 보호하면서 동시에 체온을 보호할 수 있고, 이게 영하 20, 30도 내에서는 확실히 이거 없이 숨을 쉬면 콧구멍이 어는 건 물론이고 폐가 너무 시리더라고요. 진짜 찬 공기가 몸 안에 훅 들어가서 확실히 안 좋은 느낌? 덜 차가운 공기를 마시는 측면에서도 넥 워머는 사실 필수템이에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 neck warmer, balaclava 진짜 많이 하고요. 양말이랑 신발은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신발이 따뜻한 거면 양말은 이 정도 수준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등산이 아니라 일상복 수준에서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등산용 막 3만 원짜리 울 양말도 같이 신어봤어요. 충분히 좋은데 이미 이제 애초에 신발이 따뜻하면 그 양말까지는 안 신어도 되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양말은 유니클로의 히트텍 양말이거든요. 이게 이제 두 켤레에 10,000원 초반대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걸로도 충분히 겨울 양말로서 사용하기 좋다. 근데 얘는 어떤 두께감이냐면 일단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하잖아요. 극단적인 두툼함은 아니고 여름에 못 신을 것 같은 도톰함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발이 너무 중요하죠. 발 얼면 진짜 몸 컨디션 다 떨어지고 완전 패닉 오거든요. 제가 이런 신발을 신었음에도 발끝이 얼어가지고 <laughs> 진짜 새끼발가락을 캐나다에 두고 올 뻔했는데, 이 신발은 제가 캐나다에서 구매한 스노우 부츠입니다. 사실 한국에서 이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그 제품인데 한국에 팔지 않습니다. 근데 욕심이 있으시다면 직구로 구매하셔도 너무 좋을 게, 제가 얘를 써보면서 감동받은 점 첫 번째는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위에 제가 픽사티브를 뿌릴 수가 있어요. 가죽을 보호하면서 동시에 젖지 않게 하는, 그걸 뿌리면 눈이 하나도 젖지 않아요. 눈이 그냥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털로 되어 있는데 이 털이 양털이고 이 부츠 안쪽까지 다 되어 있어요. 밑창, 발등, 발목 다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 가죽은 양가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되게 비쌌어요. 32만 원? 하지만 돈값을 완전 하는? 제가 사본 신발 중에서 등산화 이후로 제일 비싼 신발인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신발 하나 신고 이 양말 신으면 사실 지금 기온에서도 바깥에 나갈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 바로 이 패딩 장갑입니다. 이 패딩 장갑은 룰루레몬 제품인데요. 룰루레몬은 요가복 브랜드 아니야? 왜 장갑을 팔아? 하겠지만 룰루레몬이 캐나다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캐나다가 춥다 보니까 방한용품도 굉장히 잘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매장을 구경 갔다가 너무 부드럽고 귀여워서 산 건데 지금 얘만 손이 가서 이것만 쓰고 있어요. 제가 장갑을 한 3개인가 더 챙겨왔거든요.
근데 제 단연코 one pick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장갑의 좋은 점은 딱 봤을 때 일단 패딩이어서 굉장히 따뜻하고요. 손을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그 손가락 터치되는 장갑 아무리 터치가 돼도 불편하거든요. 근데 딱 그냥 손가락을 바로 꺼낼 수 있어서 좋고, 또 손가락이 개별로 되어 있으면 다 추운 느낌? 근데 얘는 손을 다 모아서 주먹을 쥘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으면 이게 완전 따뜻해집니다. 이 안에 이제 핫팩을, 작은 핫팩을 넣어도 좋고요. 그래서 이 손끝을 잘 보존해줘야 돼요. 귀랑 손, 코 막 이런 게 진짜 얼는데 우리가 어는지 모르기 쉽거든요. 근데 비니 그리고 넥 워머, 장갑, 이거는 영하 10도 아래에선 정말 필수템입니다. 그 밖에도 방한용품이 여러 개가 있어요. 제가 지금 캐리어만 2개이고 큰 백팩이 하나 있는데 정말 필수적인, 아 이건 내가 한국에서도 너무 잘 쓸 것 같다 하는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좀 좋지 않아서 집에 머무는 겸 해서 여러분들이 따뜻한 겨울 나시라고 이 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